아직 어둠이 걷히지 않은 강화도의 후포항을 찾은 로컬 시대. 갈매기가 반겨주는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수산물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 로컬 시대도 그거 잡으러 왔구만. 텅 빈 항구 앞으로 하나둘씩 모여드는 사람들.
사람들 막 몰려 있는데 이렇게 몰려 있는 이유가 뭐죠?
아, 지금 생새우 바로 입항하는 거 구매하시려고 중매인분들하고 상인분들 계신 거.
아,
쌀쌀해진 날씨에 옷을 여며 입고 오매불망 기다리는 사람들.
뭐 기다리시는 거예요, 이거?
아, 배 부르는 거 기다려.
아, 어떻게 되세요, 지금?
아, 생주예요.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지 바다를 가르며 빠르게 달려오는 배 한 척. 항구에 정박하자마자 무언가가 가득 담긴 티박스를 차에 옮겨 싣는데요. 아니 도대체 저 안에 뭐가 담겨 있을지 궁금해진 제작진, 가까이 다가가 보니 아 이건 새우 아닌가요? 크기가 작은 걸 보니 젓새우네요, 젓새우.
아, 요게 이제 추젓이라고 하는데요.
네.
요게 이제 9월서부터 11월까지, 11월 중순까지요.
지금이 딱 제철이네요.
그렇죠.
젓새우를 싣고 나타난 차량으로 삼삼오오 모여드는 사람들. 갓 잡은 새우의 상태를 살피는데요. 보기에도 싱싱한 젓새우를 확인한 뒤 구매할까 말까 저마다의 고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경매가 시작되고 구매자들 간의 눈치 싸움도 시작이 됐는데요. 바로 그때 무언가를 적어나가는 한 구매자. 이건 설마 가격인가요?
29만 3천 원, 20번.
순식간에 낙찰 성공!
근데 굉장히 경매가 빨리 이루어지네요.
예, 이게 생새우가 이게 열이 많은 그 수산물이라 바로 입항, 어획한 거 바로 입항해서 경매 바로 해서 바로 냉동 탑차에 실어서 신선도 유지하기 위해서 바로바로 경매하고 있습니다.
경매 장소에 두 번째 새우 박스가 등장하고 역시나 싱싱한 새우를 확인한 뒤 바로 시작되는 경매. 과연 이번엔 얼마의 낙찰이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다시 한번 진행되는 눈치 싸움. 과연 이번 눈치 싸움의 승자는? 바로 그때 금액을 제시하는 한 구매자. 제시한 금액은 바로 31만 9천 원. 첫 번째 경매보다도 높은 금액이었는데요. 경매자와의 대결에서 승리! 31만 9천 원의 싱싱한 젓새우 낙찰에 성공했습니다. 낙찰받은 새우는 신선도를 위해 곧바로 냉동 탑차에 실리는데요. 이렇게 실린 새우는 전국 팔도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게 경매한 새우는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가는 건 거의 당진 쪽, 또 오후에는 군산 쪽, 목포 쪽, 뭐 전국으로 거의 헤어져요.
아, 이게 되게 이 강화도 새우가 유명한가 보네요.
전국에서 한 70% 이상은 강화도 새우라고 봐야죠.
강화도 앞바다에서 잡히는 새우들은 풍부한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 살이 더 연하고 맛있다고 하네요.
그 수시로 변동돼 경매 가격도. 그 현재 가격으로 최고가니까 만족합니다.
그럼 제가 좀 새우 잡는 거 좀 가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지금 나가시죠, 같이.
네.
과연 새우는 어떻게 잡히는지 궁금해진 제작진, 직접 바다로 향하는데요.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번만 잡는 건가요?
아니, 하루에 서너 번 잡아요. 한 네다섯 번씩 들어와요.
새우잡이 배는 조업을 위해 약 보름간 바다 위에 머물기 때문에 운반선을 통해 들어온다고 합니다.
네, 많이 잡아오세요.
조업선을 향해 달리고 달리는 운반선. 그렇게 약 1시간가량을 달려 드디어 조업선에 도착. 밧줄을 이용해 고정을 시켜주는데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지금 하루 종일 떠 계시는 거예요?
예.
몇 시간이요?
24시간 있죠.
24시간이요?
한번 무틀 뜨면 잠도 식사도 모두 배에서 해결한다는 어민들. 밤낮 없이 계속되는 조업 때문이라고 합니다. 새우를 잡기 위해 서서히 내려가는 새우잡이용 개량 안강망.
이것이 암해. 지금 암해가 아가리를 벌려갖고 이제 몇 메타를 주냐. 이제 이것이 17m까지 내려갑니다.
그물을 내린 뒤 새우가 잡히는 동안 잠시 쉬기 위해 방으로 이동하는 선장님. 밤낮 없이 진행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틈틈이 쉬어줘야 한다고 합니다.
내부가 좁네요.
비록 공간은 협소하지만 잠시 쉬어가기엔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었는데요. 그렇다고 마냥 쉴 수는 없겠죠. 각종 모니터를 살피며 바다 위아래의 상황들을 지켜보는 선장님.
그물 내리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기다리시는 거예요, 계속?
예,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있죠.
어,
잠깐 잠깐 쉬고 또 시간 되면 이제 악망하고 이제 그러죠.
네.
모니터들 중에서도 가장 유심히 관찰하는 모니터의 정체는?
지금 여기가 지금 10m라고 써졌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17m가 들어가 있어요.
네.
바다 저지를 저기에서 19.5예요. 지금 감도를 좀 키워볼게요.
네.
이게 감도를 키우니까 지금 새우가 나새우 간 겁니다. 이것이 35를 놓으니까 이게 보이잖아요. 이제 이것이 낫기록이에요. 이제 이것이 이게 아까 24에 나와가지고는 전혀 안 가잖아요. 이게 지금 35를 놓으니까 이 낫기록이 가고 있어요. 이러면은 새우가 없어요.
에? 새우가 없다고요?
금년 같은 경우에는 이 태풍 저게 영향 저게 했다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9월부터 계속되는 태풍의 영향으로 예년에 비해 터무니없을 정도의 수확량을 기록하고 있는 젓새우.
민물기가 많이 가지고 새우가 많이 자라지를 못하고 양이 안 나죠, 이제.
근데 저 벽에 붙어 있는 거는 저 뭐예요? 저기 붙어 있는 거? 저기.
항상 시선이 닿는 곳에 걸려있는 물건의 정체는 바로 만사형통을 바라는 팔찌였는데요.
만사인가?
<laughs> 그것은 제가 그냥 마음이 답답하니까 절에 가서 하나 사가지고 왔다가 걸어놨어요.
새우 잘 잡히라고.
이런 선장님의 마음을 새우는 알긴 아는 걸까요? 오늘은 만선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바다를 지켜보는 선장님. 드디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는 그물망. 팔딱팔딱 모습을 드러낸 젓새우들. 선장님의 손에 의해 바다 위로 모습을 드러낸 그물망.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젓새우. 비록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싱싱한 젓새우를 보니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새우를 뒤적이며 무언가를 쏙쏙 골라내는 손길.
가구로 이런 꼭 개새끼 이런 것 때문에 이 가구로 쳐야 돼요, 이제.
갓 잡아 올린 새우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다른 어종들을 골라내기 위해 물속에서 걸러내는 작업을 거치는데요. 온전히 새우만 남아 피박스에 옮겨지는 젓새우들. 이렇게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과정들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조업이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고조 2번, 저조 2번, 이게 계속 지금 이제 24시간 이제 반복으로 돌아간 거예요. 거의 하루에 4번.
그렇게 잡힌 젓새우를 싣고 이동한 곳은 바로 싱싱한 수산물들이 모여드는 김포의 대명항 수산물 직판장이었는데요. 어민들이 직접 잡은 제철 수산물을 만날 수 있어 믿고 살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놀래미하고 도다리.
근데 이 대명항에는 다 이 물건이 다 싱싱하네요.
그럼요. 그날 다 자기가 잡아서 판매하는 곳이니까 전부 선주들이 잡아서 부인들이 판매하는 곳이에요.
그날 잡아올린 수산물을 그날 바로 판매하기 때문에 어느 곳보다도 싱싱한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는 대명항 직판장.
지금 무슨 철이에요? 뭐가 제일 유명해요?
지금은 저기 젓새우, 새우하고 꽃게.
김장철이 다가오는 10월과 11월에는 제철을 맞아 싱싱한 젓새우가 유독 잘 팔린다고 하는데요.
이게 좋다 이거. 지금 배 들어온 거예요, 배 들어온 거.
갓 잡아 들어온 젓새우의 싱싱함에 하나둘씩 모여드는 손님들. 손님들의 요청에 곧바로 염장까지 진행하는데요. 소금 넣고 골고루 섞어주는 사장님.
새우 잡아서 바로 무치네요?
예, 무쳐서 이렇게 하면 10일만 있으면 먹어. 이거 갖고.
염장까지 마친 새우는 그대로 손님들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소주하고 물은 내일 넣으세요.
작은 팁까지 공유하며 판매 완료!
이렇게 많이 사가시는 거예요?
아, 나중에 조금 저기 김장에 넣어도 돼요. 이거 지금 해갖고.
이 새우젓만 있으면 올해 김장은 최고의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죠? 어느새 바닥을 보이는 젓새우.
나오자마자 금방 다 없어지네요?
예, 없어져요. 새우가 막 요새 딸려갖고 줄 서갖고 사고 그러니까.
예.
강화도 저희 앞에 선수, 외포리, 여기 대명항, 여기가 서해 일대에선 이 새우젓 거시가 1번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그때 새우 한 봉지를 챙겨드는 사장님.
가지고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배달 갈 거예요.
인근에 위치한 횟집으로 향하는 사장님.
배달 왔어요. 이거 야채 넣고 조금 무치고.
언니 왔으니까 밥 먹고 가.
어, 알았어.
과연 이 싱싱한 젓새우로 어떤 요리가 탄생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찾는 손님들 있으면 이렇게 해드려요. 또 사오시는 손님들도 계시고요. 새우만 이렇게 들어가면 겉절이가 맛있어요.
뭐 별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맛있어요. 드셔보시면 틀려요, 맛이.
겉절이에 이어 전 반죽에 들어가는 젓새우.
와, 새우 넣고 하는 저는 진짜 처음 보는데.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대명항 오지 않으면 못 먹겠네요.
예, 그럼요. 지금 제철이잖아요, 새우가. 이건 새우 무침이에요.
이번엔 싱싱한 맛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새우 무침을 준비하는데요. 매콤한 양념을 넣고 채소와 골고루 섞어서 무쳐주면 초간단 생새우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우와, 이 비주얼 정말 맛있겠죠?
새우도?
뭐뭐 들어가는데, 양념은?
아, 그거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궁금하면 직접 먹으러 가야겠는데요. 그렇게 완성된 새우 요리들로 식사를 하는 사장님. 작은 새우들이 이렇게 맛있는 요리들로 변신했다고 하니 보고도 믿기 힘들 것 같죠?
엄청 맛있지, 이래 너무 시원한 게.
엄청 시원해. 젓갈로만 드시는 줄 아셔요? 근데 이거 생새우로 많은 음식을 할 수 있어요. 진짜 싱싱하니까 더 맛있고.
이것이야말로 작은 젓새우의 화려한 변신이 아닐까요?
요렇게 먹어야 돼, 맛있대.
오늘도 맛있게 먹고 내일 새우 많이 잡자. 화이팅!
가을 제철 맞아 더욱더 싱싱하고 맛있는 젓새우. 김장이면 김장, 무침에 찌개까지. 여러분도 각종 요리의 맛을 사로잡은 젓새우로 맛있는 가을 나보는 건 어떨까요?